트럭 맛집? 트럭의 모든 것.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입니다. 오늘은 볼보 FH 워킹카를 작업했습니다. 앞전 워킹카 시공 영상을 보시고 트럭스토어에 다시금 시공을 맡겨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공교롭게도 앞전 차량과는 똑같은 차량입니다만 시공 리스트는 좀 다른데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먼저 썬팅 시공했습니다. 가성비가 뛰어난 반반사 필름을 사용했고요. 앞전 차량과 마찬가지로 전면과 측면에 이공일공으로 부착하고 마감했습니다. 인산철배터리 주행충전기 인버터 설치했습니다. 조수석 외부 사물함 속에 매립했고요. 먼저 바닥과 벽면에 기초 마름질부터 해줍니다. 그리고 삼백이십 암페어시 인산철 배터리를 설치했고요. 인산철 배터리와 주배터리를 충전시켜줄 양방향 주행충전기와 차단기도 설치했습니다. 또 오른쪽에는 인버터 설치했고요. 인버터에는 이구 콘센트를 꽂은 다음 차량 실내로 연장시켜줬습니다. 적산계는 운전석 상단에 매립하고 바로 옆에 인버터 on off 스위치는 토글 스위치로 설치해서 마감했습니다. 차량 뒤로 가서 후방에는 디귿자 라인빔 설치했습니다. 차량이 후진할 때 후방에 라인빔을 투사하는 장치입니다. 일자 라인빔보다도 더 넓어진 디귿자 라인빔이 그어지고 경고음 또한 울리기 때문에 접촉사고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거는 이제 전후 좌우고 이쪽은 통 안에랑 저쪽 외쪽.
사 채널 블랙박스 두 대 설치했습니다. 차주님의 요구로 카메라 설치 각도를 다르게 작업했는데요. 우선 좌측방 광각으로, 다음 우측방 사각에, 그리고 적재함 속에 다시 우측방 광각으로 설치해서 사 채널로 세팅했고요.
좌우 측방 광각 설치는 좌우를 넓게 보기 위한 차주님의 요구사항이셨는데요. 특히나 진입로에 합류하는 차량을 더 잘 보기 위한 대비책으로 우측방 카메라는 더 높이 설치했습니다. 그리고 전방에, 또 후방에, 운전석 사이드에, 조수석 사이드에 설치해서 사 채널로 묶어서 세팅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는 전용 서스커버와 같이 설치해서 노출되어 있던 이전 카메라보다 더 안전한 모습과 내구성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모니터는 전면 중앙 상단에 나란히 고정하고 마감했습니다. 풀방음 인테리어 했습니다. 이전 차량과 같은 dark brown 퀼팅 원단으로 인테리어 했습니다. 썬루프를 제외한 천장 전체와 양쪽 벽면과 뒤쪽 벽면, 그리고 바닥까지 덮어서 마감했고요. 또 양쪽 도어 트림에도 원단을 덮었습니다. 기존 실내 구성은 해치지 않으면서 다크 브라운 컬러와 원단의 질감만 더해지면서 고급스런 실내가 완성되었습니다. 조수석 정면 상단 수납장에 전자레인지 매립했는데요. 볼보 수납장 사이즈에 맞는 전자레인지를 찾은 다음 튼튼하게 고정해서 매립했습니다. 대시보드 트레이를 제작했습니다. 볼보 이름값에 어울리지 않는 순정 고무 트레이는 버리고
원래 이거야. 틴팅했잖아. 동백인데.
트럭스토어가 볼보 전용 대시보드 트레이를 만들었습니다. 순정보다 더 큰 사이즈에 대시보드 사이즈에 딱 맞게 제작해서 이질감도 없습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원단과 동일한 원단으로 마감했는데요.
여기에 사고 상시시거잭을 인산철 배터리의 빗불 상시전원으로 연결해서 거치했고 하이패스 카드 단말기도 같이 매립해주고 오늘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오케이.
트럭스토어는 우리가 하고자 하는 것을 강요하지 않습니다. 전적으로 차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수용하여 진심을 다한 시공으로 보답하겠습니다. 항상 트러커의 입장에서 생각하고 성실하게 작업하는 트러커 맞지? 탑트럭 천안 트럭스토어가 트러커의 부름에 바로바로 응답하겠습니다. 트러커 여러분, 오늘도 안전운전하세요. 트럭의 모든 것 트럭스토어.